갓종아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시는 김종아 감독님이십니다.
자, 이제 일 대 일인 상황. 어우, 기합을 한번 넣어봤습니다. 손광복. 왼쪽에 청사빠가 안해용 장사, 홍사빠가 송광복입니다.
팽팽합니다. 서.
굉장히 치, 네, 팽팽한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단체전 준결승전 구미시청과 울주군청의 대결입니다.
양 선수 이제 서로의 실수를 어, 딱 포착하자마자 그거를 안 놓쳐요. 상대의 실수가 있으면 바로 먹잇감이죠. 그걸 이용한 기술을 지금 구사하고 있거든요.
네, 이번 판에서 승리하는 아, 쪽이 승리하는 팀이 이 삼 대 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
팀 간 전적 지금 이 대 이인 상황이죠.
그렇습니다.
또 선수들 간의 전적은 지금 일 대 일이고요.
일 대 일 어, 동률입니다.
<laughs>
과연 예, 경기 결과.
아, 자세 잡는 과정에서 또 경고가 나왔네요.
어이, 청사빠 안해용 장사, 네, 경고를 받습니다.
자세 잡는 과정은 경기 규정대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, 선수들. 자, <laughs> 바, <laughs> 들배지기!
들어갑니다. 어, 어, 시작하자마자 어, 뒤집었습니다. 들배지기. 안해용 장사의 들배지기였습니다.
아, 역시 뚝심 있는 들배지기를 봤어요.
아쉬워하는 송광복. 이제 모래판을 떠나게 됐습니다.
음, 울주군청의 송광복 선수가 도망가는 지금 자세를 취하고 또 도망가는 행동을 했거든요. 그걸 바로 놓치지 않고 의성군청의 안해영 같은 경우 지금 들배기를 정확하게 해줬거든요.
그렇습니다.
어, 뛰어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? <laughs> 들배기 상대가, 상대방이 도망가는 거를